고층 아파트 베란다에서 붉은 불길이 뿜어져 나옵니다.
기판 안에 먼지가 쌓이면 그게 하나의 길이 돼요. 그 전기가 흐르는 길. 그럼 거기서 먼지에서 이제 스파크가 일어나서 이제 불이 난다. 저희는 그렇게 추정하고 있는 거죠.
집기들이 새까맣게 불에 탔습니다. 냉장고에서 일어난 불로 집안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소방당국은 냉장고 뒷면에 전기 합선으로 불이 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냉장고 화재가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기점검을 받지 않아 생기는 일인데요. 바쁜 현대사회다 보니 눈에 보이지 않으면 잘 챙기기가 쉽지 않아서 요즘 새로 나온 가전제품들 보면 필터 교체 알림이라든지 청소 알림 기능이 필수가 되었죠. 하지만 냉장고는 이런 기능이 없다 보니 많은 분들이 놓치기 십상인데요. 냉장고 청소라고 하면 보통 내부 청소를 떠올리십니다. 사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외부에 있습니다. 냉장고 뒤편을 보시면 공기순환 통로가 있는데요. 냉장고 화재는 대부분 이 부분을 청소하지 않아 발생합니다.
왜 낡은 냉장고가 화재에 취약할까? 회로 기판에 쌓인 먼지에 물방울을 떨어뜨렸습니다. 순식간에 불꽃이 튀며 타들어갑니다.
하지만 요즘 냉장고가 워낙에 크고 무겁다 보니 냉장고를 직접 꺼내서 이 부분을 혼자 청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꺼낼 수 있다고 해도 전문가가 아닌 이상 냉장고를 함부로 움직이면 고장 위험이 큽니다. 그래서 꼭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냉장고 렌탈 어떻게 진행되는지 볼까요? 현재 렌탈 가능한 LG 냉장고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기존 일반형 냉장고와 얼음 정수기 냉장고입니다. 일반 냉장고의 방문 주기는 3년이고 냉장고 뒷면 기계실의 냉각핀과 쿨링팬의 먼지를 깨끗하게 세척해주는 기계실 세척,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냉장고가 있던 자리와 외관을 클리닝해주는 토탈 클리닝, 고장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수평 조절과 설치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해주는 제품 성능 점검, 그리고 렌탈 계약 기간 내 제품 고장 시 무상으로 AS를 해드립니다. 얼음 정수기 냉장고의 방문 주기는 3개월로 짧은 편이고 고온 고압으로 물이 지나가는 유로부터 출수구까지 살균해주는 고온 고압 살균 케어, 정수 성능 유지를 위한 주기별 필터 교체, 관리가 어려운 얼음 저장통과 출수구를 깨끗하게 관리해주는 얼음 저장통 세척, 번거로운 물받이 청소부터 외관까지 꼼꼼하게 관리해주는 내외부 토탈 클리닝, 그리고 마찬가지로 렌탈 계약 기간 내 제품 고장 시 무상으로 AS 해드립니다. 날씨가 더워지니 얼음 정수기 냉장고 찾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보통 얼음 정수기는 일반 정수기보다 제품의 크기가 클 수밖에 없는데 이걸 냉장고와 합치니 부엌의 공간이 아주 절약되더라고요. 게다가 얼음도 각얼음과 조각얼음 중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LG가 정수 기능에 큰 자부심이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9가지 중금속과 노로바이러스를 걸러주는 3단계 정수 필터를 사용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냉장고 안에 필터가 자리 차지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냉장고 안은 작은 공간이라도 소중한 고객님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이 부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정수 필터는 냉장고 외부에 설치하기 때문에 내부 공간을 여유롭게 쓰실 수 있습니다.
코크도 1시간마다 10분씩 자동으로 UV 나노 살균하고 냉장고 내부에 UV 안심 제균 기능을 설치해서 세균을 없애줄 뿐만 아니라 냄새까지 잡아줍니다. 관리가 힘든 가전제품, 고장 없이 오래 쓰시려면 렌탈하세요. 여러분만의 전문가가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